뭐야? 뭐야 뭐야? 모야몽.
박물관의 주인공을
맞춰라!
맞춰라!
얘들아, 안녕?
안녕.
안녕.
여기 좀 봐. 무슨 전시회장 같아. 음, 뭐라고 적혀 있는 거지?
오늘의 미션과 관련이 있는 걸까?
어, 얘들아, 저기 강이가 온다.
오늘의 미션, 박물관의 주인공을 맞춰라! 이곳은 뛰어나고 훌륭한 사람을 기념하고 그 사람과 관련된 역사적인 자료들을 전시해 놓은 박물관이에요. 이 박물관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? 주위를 돌아보며 이 박물관의 주인공을 맞춰보세요.
그럼 여기서 단서가 될 만한 것들을 찾아보자.
얘들아, 여기 좀 봐봐. 뒤에 전시되어 있는 것들을 보니 모두 화약과 관련된 내용들이야.
화약? 화약이 뭔데?
열을 전달해서 펑 하고 터지게 하는 물질이야. 무기를 만드는 데 많이 쓰이지.
아, 맞다. 불꽃놀이도 화약을 폭발시켜서 알록달록 불꽃을 내는 거야.
그렇구나. 그럼 화약과 관련된 사람이 이 박물관의 주인공 아닐까?
그럴 수도 있겠다. 박물관을 좀 더 둘러보자.
우와, 이건 뭐야? 엄청 크다.
어? 화포 아니야? 고마, 너 대포 알지? 화포도 대포처럼 화약의 힘으로 탄환을 멀리 내쏘는 무기야.
탄환? 혹시 저 검은 볼링공 같이 생긴 건 말이야?
어, 맞아. 저 검은 볼링공 같이 생긴 게 바로 탄환이야. 화포에 화약으로 만든 탄환을 넣고 펑 하고 멀리 쏴서 탄환을 터뜨리는 거지.
우와, 정말 강력한 무기였겠다. 전쟁이 일어나면 적들이 벌벌 떨었겠는걸? 얘들아, 지나오는 길에 다른 멋진 무기도 본 것 같아. 그것도 보러 가자.
얘들아, 여기 좀 봐. 수레 같은 곳에 화살이 엄청 많이 꽂혀 있어.
어? 이게 뭐지?
이 무기에 대해 알고 싶으면 이 화약 무기가 궁금해요 라고 크게 외쳐보세요.
얘들아, 이 무기에 대해 알고 싶으면 이 화약 무기가 궁금해요 라고 크게 외쳐보래. 다 같이 외쳐보자. 이 화약 무기가 궁금해요.
이 화약 무기가 궁금해요.
하하, 화차가 궁금한가 보구나. 이 수레같이 생긴 것은 화차란다. 화차에 백 개의 화살을 꽂아 동시에 발사할 수 있지.
우와, 옛날 사람이 나타났다!
네, 백, 백, 백 개요?
그래, 화차를 이용하면 백 개의 화살을 한 번에 날릴 수 있단다.
그럼 저 화살대에 달린 흰 통은 뭐예요?
저 통은 화약이 들어있는 약통이란다. 화살대에 있는 화약이 타면서 화살이 로켓처럼 날아가게 되지.
화약을 이용해서 화살을 날아가게 하다니 우리 조상님들은 정말 대단한 거려?
정말 대단하지? 내가 살던 시대에는 전 세계에서 중국만 화약을 만들 수 있었어. 그러다가 내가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화약을 만들어냈지. 그래서 화약 무기를 통해 적으로부터 우리나라를 지킬 수 있었단다.
네? 화약을 만드신 분이라고요? 혹시 이 박물관의 주인공이세요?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그건 쉽게 알려주면 재미없지. 저쪽으로 가봐라. 나를 볼 수 있을 거야.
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얘들아, 저쪽으로 가보자.
얘들아, 답을 찾은 것 같아.
오늘의 미션. 이 박물관의 주인공은 우리나라 최초로 화약을 만든 최무선이다. 황금 열쇠가 나타났다.
오늘도 미션 성공! 구독 버튼을 눌러줘.